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도 고향이 통영인데 통영 가면 그냥 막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뭐 가수네야 뭐 스마야 막 이러면 다닙니다. 이 나이에도 70 넘었는데도. 예.
어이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멋입니다.
여기 거제자연예술랜드는 남편하고 저하고 한 50년 정도 연구하고 만든 아이디어 작품입니다. 국가 보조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입장료를 좀 받긴 했는데 정말 공짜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날이 또 올 겁니다. 시의 보조를 받게 되면.
TV에서 봤어요.
예. 예?
TV에서 본 것 같아요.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얼마 전에 EBS 한국기행에 제가 서울에 집을 팔아서 돌을 샀다는 이야기를 했죠.
예. 네네네. 예, 예, 예.
집을 제가 집 한 채만 갖고 다 가져가라 하고 했더니 그 집도 근저당 잡혀 있어가지고 할 수 없이 따라 내려왔다는 말을 제가 했는데 사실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조금 일찍 성공을 해서 서울에 강남 강북 집이 두 채가 있었는데 다 이 돌산으라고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얼마나 이 남편 되는 시인이 돌을 사랑하는지 이런 인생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남편들 뭐 조그만 한 개 사도 너무 바가지 긁지 마세요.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식물을 돌이나 나무를 이용해서 잠시 그림 보시면 누가 주문해 놓은 건데요. 놀러 오신 사모님이 부산에서 오신 분이 이거 주문했어요. 이걸 보시고 12년 전의 그림, 이거는 12년 전의 그림, 이거는 한 열흘 전의 그림. 비슷하죠? 별 차이가 없습니다. 12년 전에 만든 건데 여기 보시면 여기 한번 보시죠.
예, 생합니까?
여기 전부 생각하면 여기 꽃이 피었던 사진입니다. 이 나무에서. 예, 그 제가 액자를 바깥에 놔놨는데 이 바람 때문에 깨져서 제가 붙여놨거든요. 이 나무에서 꽃이 피었고 지금 사실은 작품이 제일 안 예쁠 때죠. 그렇죠. 겨울이. 예. 한 4월 말에서 한 9월까지 참 예쁩니다. 꽃은 보통 6월에 피고요. 그래서 이 나무에서 해마다 꽃이 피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 살아있는 액자 이성보 씨의 특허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우리 손님께서도 방송을 보셔가지고 제가 좀 이야기하기 편한 것 같은데 이 미니 장가계라고 하는 거 이게 방송 만드는 게 나왔거든요. 저는 밑에서 사다리 잡고 있고 위에서 이제 사다리 올라가서 만들고 하는 그게 저 위에가 촬영지인데 이 작품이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돌과 돌을 이어서 식물 심은 미니 장가계가 되겠습니다. 저희는 장가계라는 생각도 없이 만들었는데 SBS에서 옛날에 세상에 이런 일에 처음 나왔을 때 장가계라고 이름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내려오시는 길에 돌 사람들이 많이 보이시죠?
네.
예, 돌이 너무 좋다 보니 예, 남편이 46살에 여기 황무지를 개척해 온 지가 30년 됐고요. 지금 77세니까 31년 됐습니다. 그래서 46살에 올 때 집을 다 팔아서 돌을 샀던 거는 요 입구에서부터 전부 다 나열이 돼 있고요. 이 안에 있는 작품은 거의 서울에서 가져온 거고 그 장가계하고 나한상이 여기 와서 만들어진 건데, 나한상은 우리 손님들 아시겠습니다. 불교 용어입니다.
맞아.
예, 불교 용어. 우리가 뭐 각기 부처님의 다 각기 다른 얼굴을 다 말할 때 나한이라고 하는데, 저희 생각은 그렇습니다. 절에 꼭 가서 절해야 거기 부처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이렇게 만나는 모든 사람이 부처라고 생각하는 그런 의미에서 만들어 놨습니다. 3,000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주 재미있게 인상이 뭐 심술궂은 얼굴도 있고요, 웃는 얼굴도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아주 재미있게 보실 겁니다. 이 작품이 최근에 만든 3, 4, 5, 6, 7, 5개월에 걸쳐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 사진은 앞에 주차장 쪽에서 찍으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앞에서. 예. 나중에 앞에 나가셔서 찍으시면 꼭대기까지 다 나오면서 굉장히 멋이 있습니다. 예, 사진은 앞에서 찍으세요.
그러네.
네.
저쪽,
여기서 지금 찍으면 역광이라.
어.
이게 3, 4, 5, 6, 7. 우리 아저씨 저 뒤에 어디 있을 겁니다. 키도 작고 이제 나이도 많은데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전부 자기 손으로 식물 하나 심는 거는 직원들한테 절대 안 시킵니다.
음.
참 자기가 구도를 맞춰 심습니다.
아.
장가계가.
그죠?
어.
이게 제일 최근에 만들어진 장갑이 지금 자동으로 물 다 줘가지고 자동으로 물 주게 돼 있거든요.
어.
근데 이런 돌이 아마 집을 팔아도 못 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올 때 40대 중반에 올 때 이거 한 덩에 5천만 원이라고 하니까.
이거 진짜
그래 어째
어.
돌이에요.
또라이라고 안 하겠습니까? 방배동 집을 팔아서 돌을 사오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디서 사왔습니까?
임진강 돌이고요. 직접 가서 사진 안 하고 거쳐서. 예, 이런 사람들이 또 거쳐서 우리는
어.
어디서 가져왔다고 해?
임진강 돌이랍니다.
임진강.
임진강 돌인데 우리는 전부 수석 가게에서 삽니다.
작품.
이거, 이거 우리가 만들면
너무 어떻게 이런 가지고.
이 돌은
되지.
그런데
그 돌 그 양반이 주워 오기도 힘들었겠다. 이거 이 반줄이 안 되는 돌인데.
이거는 이제 뭐 어떤 거냐면 아마도 포크레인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해가지고 허가를 받고, 예, 거쳐서 이 뭐 절차가 복잡하게.
물이 떨어지지 않는 폭포.
그렇죠. 여기 물이 이렇게 만들어낸 거 생각.
어.
그리고 이 풍야가 너무너무 멋있어요.
어.
이게 해 위치에 따라서 이 모양이 다릅니다. 예. 그리고 비가 오는 날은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저도 이제 뭐 서당교 50년이 되다 보니 돌을 남편은 믿지만은, 예.
이거 오는 사람들마다 이거 만져주잖아.
남편은 믿지만은 이 돌이 비 오는
그러면 돌이 산대.
아,
날,
사람 인이
산다고.
예.
묻어갖고
예.
지금
오히려 이제 돌이
네.
반짝반짝한데 지금 안 그래도.
만져주면은.
아, 맞아요. 그리고 선생님 말씀 모르는 게 비 오는 날 이게 이제 돌 색깔이 나타납니다.
비 오는 날 뭐예요?
그리고 저도 이제 나이가 많다 보니 오후 되면은 좀 피곤하거든요. 그러면 눈이 아프거나 머리 아프면 여기 와서 이제 이렇게, 예, 길을 받습니다.
마치 길을 이렇게 박는.
그리고 또 우리가 기를 받고 또 우리가 이제 이 인이 있잖아.
누가 그리 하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 다른 인이 있는데 이걸 이제 만져주는 거지. 그래 수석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거를 그 현관 앞에다 놔.
그죠, 그죠.
오는 사람 가는 사람마다 다 한 번씩 만져주라고.
네. 그래서 옛날에 서울 살 때는 그 현관에 큰 돌들이 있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예라고 다 옆에. 맞죠. 그 현관에 나누는 이유가 보라는 게 아니고 만져주라고.
네. 예. 예, 만져주라고.
그 만지더라고.
예. 자, 1전시관부터 보시고, 여기에 있는 작품들이 뒤쪽에 서 있는 작품들이 세종문화회관에서 굉장히 사랑받았던 그런 작품들입니다. 돌을 보시면 나무 화석이 많이 있어요. 나무인지 돌인지 분간이 안 되는 거. 예. 그래서 굉장히 그 좋은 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명석들입니다. 지금은 이런 돌들을 이제 구할 수도 없어요. 이런 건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팔았는데 이거는 정말 옳은 수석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무를 심었죠. 파서 나무를 심어버렸고, 좋은 돌은 손에 하나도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식물만 심었죠.
물은 안 빠집니까?
아직 용틀이. 용틀이 이런 돌이겠죠. 소철이 꽃이 피었다고 졌는데 우리 손님들이 소철 꽃을 못 봤어요. 안타깝게. 너무 멋있더라고. 한 7개월 있지만 졌다. 예, 여기서부터 들어가셔서 예, 천천히 한번 돌아보세요. 예, 이 돌 하나하나가 다 설명 안 해줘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우리 손님들께서 감상하시고. <laughs> 예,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와, 수십 년 동안 돌을 수집하고 그래서 그 돌을 창작품으로 만들어 이렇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각양각색의 돌들이 너무나 멋지게 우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는 음과 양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남자의 그것과 여자의 그것이 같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 특이한 전시 장소입니다.
When all the rivers flow into the ocean, every little wind turns into stone. What if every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
아, 이거 한번 보세요. 이 하나 두 개도 아니고 이렇게, 아, 이거 한번 보세요. 아, 돌과 돌을 세워서 고정시켜 이렇게 그 염세 부분에 이끼를 또 삽입시켜 식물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광경입니다. 미니 장가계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돌을 이어서 높이를 만들어 그게 염세에 이끼를 둘러 이렇게 식물이 파릇파릇 식물이 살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정말 경이로운 작품들입니다. 높이가 10여 미터가 훌쩍 넘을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경이롭습니다. 특이한 작품들입니다.
동그랗게 동그랗게 톱을 가지고 깎아가지고 가면은 구두 짚는 나일론실을 팝니다.
예, 잘라서. 아, 네.
이 숫자가 맞으면 가는 겁니다.
아, 예, 예.
6번, 9번, 15번.
예.
그게 짝이기 때문에 그걸 쫙 본드기로 감아가지고
아,
일단 이거를 덮으면서 2인치 못을 가지고 1cm 정도 남기고 못을 박아가지고 그 실로 가지고 안테나 걸듯이 지그재그로 여기
예.
못을 많이 박아놨네.
되면은 이 한 바닥이 되면 또 돌리고 돌리고 마지막
오, 정성이.
이런
해가지고
응,
식으로.
예, 그렇게 해서 다 되고 나면은 모대가리 남은 거 있지요.
응, 응,
예.
1cm 남은 부위를 딱 때려버려 가지고 그래 되면 차고 안 깼죠.
예, 예.
응.
그러니까 만드는 겁니다.
와, 이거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대단하시네. 이거 하나 하시는데, 예.
이제 그 소재를 확보하는 게 문제죠. 소재가 되어지면 뭐 한 시간이면 돌려가면서 안 하겠습니까?
예, 예. 아, <laughs> 또,
그래 이런 저런 것도 이거는 이건 지금 그림을 연출로 할 건데
응. 이거 진짜네.
이게 참나무 껍질입니다.
예.
아,
이 참나무 껍질 이게 이제 그림이 될 거죠.
뭘 연출한다고, 예? 그림?
여기에
찍어주세요. 다리 나오기 바닥에서.
버섯이 안 보이는데.